안녕하세요. 용인전원주택 전문 구함부동산. 저희는 전원 환경을 주로 추천드리는 용인전원주택 전문 구함부동산입니다. 처음 오신 분 구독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요. 검색창에 용인 구함부동산이나 용인 열린부동산을 검색하시면 용인 최다 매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숲속의 별장형 전원주택, 제가 10년 동안 전원생활을 너무너무 즐겁게 지냈던 <laughs> 양지 추계리의 숲속의 별장주택을 제가 오늘 유튜브 동영상을 올립니다. 주택은 관리 상태는 최상급이고요. 추계리 자체가 전원 환경이 워낙 우수해요. 용인권에서 양지 추계리, 양지 대대리 아주 전원 환경이 우수한 곳이라서 제가 우리 반려견들이랑 10년 넘게 여기서 전원 생활을 멋지게 했고요. 추계리에는 이렇게 온누리 비전 빌리지가 있고요. 기독교 100주년 기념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이 잘 보존되어 있는 데가 양지 추계리입니다. 온누리 비전 빌리지 안에는 커피숍도 있고, 기도실도 있고, 제가 그 전원 환경에 반해서 여기 10년 동안 살 동안 정말 그때는 산책길 옆에 계곡이에요. 엄청 비가 많이 와가지고 항상 여기가 여름에는 넘쳤거든요. 근데 비가 점점 줄더라고요. 그러니까 가을이 정말 지독히 아름다운 데가 양지 추계리예요. 제가 살고 있는 향린동산보다 저는 추계리가 더 아름다웠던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 그래서 평생 책임질 반려견하고 전원생활 하시기에 너무 좋고요. 출퇴근 거리 용인전원주택 구입하실 때 꼭 체크하시고요. 양지 추계리는 금박산으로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매일 그린 샤워가 가능한 집입니다. 이 집이 특히 기독교 100주년 기념관 거의 다 가서 전원주택 단지 초입에 있는 집이고요. 주택 안의 관리 상태도 최상급입니다. 그래서 정말 출퇴근 거리에 상관없고 은퇴하신 부부라든가 그 다음에 제주도나 강원도까지 안 가고 용인권에서 세컨하우스를 찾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릴 수 있는 집입니다. 숲속의 주택, 매일 그린 샤워 가능한 숲속의 주택입니다. 땅 크기도 알맞고 주택 사이즈도 요즘 유행하는 그렇게 크지도 작지도 않아요. 그리고 이 집의 장점 중에 하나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썬룸을 가장 멋지게 아주 커피숍으로 작지만 커피숍 같이 만들고선 사계절 카페 공간으로 사용하고 계시더라고요. 돌화덕, 그 다음에 어린 자녀가 있어서 이렇게 캠핑 텐트 치고 이렇게 어린 자녀들이 저 안에서 자주 <laughs> 저 안에서 논다고 하시더라고요.
진짜 새소리, 숲에서 부는 바람소리 외에는 안 들려요, 여기는. 2020년도에 목조주택으로 건축한 주택입니다. 이제 여기 지금 사계절 카페 공간이 밖에서 보이는 거죠. 썬룸. 안에 들어가서 또 실내도 다시 한번 보여줄 건데요. 정말 썬룸을 알차게 잘 만드셔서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매매 금액은 5억 8천까지 가능합니다. 금액 조정이 좀 더 이상은 힘들 것 같아요. 6억 5천에서 처음에 지금 5억 8천까지. 그리고 주택 상세 내역은 항상 동영상 밑에 더보기에 제가 다시 링크를 걸어두니까요. 필요하신 분은 다시 링크를 체크하셔서 보시면 됩니다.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돼요. 이제 실내를 들어왔고요. 오른쪽은 거실하고 주방. 네, 주방도 다 저 붙박이장이에요. 그래서 열면 정리정돈도 엄청 잘하셨지만 정말 깔끔하고 아주 관리를 잘하고 사는 집이세요. 주택 방향은 거실창 기준으로 동향. 그 정원을 다 내려다 보이고 1층에는 거실, 주방, 그 다음에 화장실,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썬룸 공간. 어린 자녀 둘하고 부부 두 분이서 여기서 이제 가끔 가다가 이쪽에서도 이제 바베큐 같은 거 고기 냄새 나는 건 이쪽에서 구워가지고 또 이렇게 식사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관리도 잘했고 집 자체 건축할 때도 신경 많이 써서 그냥 허접한 그렇게 뭐 지은 집은 절대 아닙니다. 계단 밑에 창고. 저는 저런 걸 잘 안 열어보는데 이날은 제가 좀 열어봤네요. 이제 1층을 다 보시고 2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2층에는 이제 메인 안방 드레스룸이 있고요. 여기 이제 드레스룸 공간이 좀 커요. 왼쪽에 이제 자녀들 방 그래가지고 다락방 느낌 나라고 저렇게 또 밑에를 만들었고요. 오른쪽은 대형 화장실, 욕실.
요즘 같은 경우 뭐 추계리에 이제 땅도 거의 없지만 이렇게 땅 사서 이 정도 퀄리티 있게 건축하면 보통 한 7억은 잡아야 될 거예요. 제가 향린동산에서 건축을 많이 하고 살고 있지만 그 정도 잡아야 돼요. 5억 8천이면 매매 금액으로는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2층에 방 3개, 욕실 하나, 대형 욕실 하나, 세탁실. 이 집의 장점은 숲속의 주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잡하고 막 이런 전원주택 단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단지들 전원주택이 여러 채 모여 있는데 정말 힐링할 수 있는 주택 환경을 갖고 있는 집입니다. 네이버에 용인 구함부동산 검색해서 들어오세요.